네, 여러분 칸트 어, 나가겠습니다. 칸트 하면 어, 여러분들이 이름을 많이 들어봐서 익숙할 것 같아요. 그리고 유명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 것 같고요. 그런 칸트가 무슨 말을 했고 왜 이 사람이 그렇게 칭송을 받고 대단하다고 여겨지는지 어, 칸트 철학의 출현 배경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서양 근세, 근대에는 인식론을 주제로 탐구가 진행되었다고 했죠. 이성주의랑 경험주의가 서로 대립하고 있었습니다. 칸트도 처음에는 이성주의의 편에 섰어요. 그런데 이제 영국에 살던 흄이라는 사람이 이제 경험주의 입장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없다 라고 회의적, 회의주의적인 입장까지 이제 내세우는 걸 보고, 아, 과연 형이상학이라는 학문이 가능할까? 이성을 통해서 이런 형이상학을 알아낼 수 있을까? 라는 고민, 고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형이상학은 이 세상의 근본 원리 및 원인을 따지는 철학이에요. 그래서 근본 원리, 원인 이런 건 경험을 통해서 알기보다 이성, 어, 어떤 생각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성의 한계가 있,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것이 가능할까라는 고민을 하게 된 겁니다. 이런 질문, 이런 문제에 십오 년의 세월을 소비했고요. 그 고뇌의 결과물이 순수 이성 비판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나오니까 당시의 반응은 이랬대요. 신경을 쇠약하게 만든다. 이 책이 난해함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다. 어, 이렇게 어려운 책인데 어, 여기서 뭐라고 말했느냐. 칸트는 형이상학이 더는 독단적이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독단적이어서는 안 된다. 어, 인간 이성의 검증을 받아야 한다. 이성으로 완벽하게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어, 그, 왜냐하면 인간 이성이 완벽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이다. 올바르게 사용되는 이성과 근거 없이 월권을 행사하는 이성, 권한을 넘는 이성을 구별해야 한다. 이처럼 순수 이성 비판은 이성을 구별하는 이성의 재판소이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성주의라는 안경, 그리고 경험주의라는 안경을 이렇게 놓고 사람들은 어떤 안경을 쓸까? 안경을 고르기만 했어요. 그런데 칸트는 어, 이런 안경 자체에 대한 탐구를 시작한 거죠. 우리의 이성은 완벽한 걸까? 이거 유리알이 아니라 플라스틱 알인 거 아닐까? 패션 안경인 거 아닐까? 이런 식으로 우리의 인식 능력, 이성 자체를 탐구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순수 이성 비판에서 이성을 나누는데요. 아, 세계를 나누는데요. 어, 첫 번째로 도덕의 세계, 그리고 두 번째로 아, 이렇게 어, 첫 번째로 지식의 세계, 두 번째로 도덕의 세계 이렇게 나눕니다. 그럼 이런 세계가 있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아, 이거 먼저 할게요. 도덕의 세계는 어떤 이성으로 알 수 있냐면 음, 실천 이성으로 알 수 있다. 이제 뒤에 나올 거예요. 지식의 세계는 우리가 이제 보통 말하는 이성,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이성이 이제 순수 이성이다. 순수 이성으로 알 수 있는 게 지식의 세계다.
어, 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평범하게 이야기하는 이성으로는 어떤 지식만을 알 수, 지식만을 알 수 있을 뿐이고 형이상학, 어떤 인간의 도덕, 자유, 뭐 정, 정의로움 이런 세상의 근본 원리, 원인 같은 건 도덕의 세계에 속하는데 그건 기존의 이성이 아니라 실천 이성이라는 것을 통해 알 수 있다라고 역할을 나눕니다. 그러면 또 이제 물음이 제기되는데요. 지식의 세계랑 도덕의 세계가 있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지식, 특히 지식의 세계는 어, 그냥 알아차릴 수 있어요. 일 더하기 일은 이다. 뭐 수학적인 지식, 그리고 사람이 사람을 낳는다. 이런 것들을 이제 경험하고 이성을 통해 알 수 있죠. 그런데 도덕의 세계, 자유로움, 정의로움, 어떤 뭐 행복함, 마땅히 그래야 함, 선악 이런 것들은 경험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어떻게 알 수 있다고 대답을 했냐면 우리 마음속에 울려 퍼지는 이성의 목소리로 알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양심이고 선의지이고 도덕 법칙이고 뒤에 나오는 그런 개념들입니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성의 목소리, 즉 양심을 통해 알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음, 실천 이성 비판이라는 책에서 이제 논의를 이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배우는 내용은 순수 이성 비판이 아니라 실천 이성 비판에서 칸트가 이야기한 선의지, 도덕 법칙 이런 것들입니다. 음, 네. 그러면 봅시다. 어, 의무론적 윤리란 무엇일까? 행위의 옳고 그름이 도덕 법칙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이론입니다. 즉, 옳은 행위는 이런 도덕 법칙, 즉 도덕 법칙은 무엇과 같냐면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와 같습니다. 의무에 맞는 행위이다. 의무, 도덕 법칙 같은 말이에요. 그럼 옳고 그름의 기준은 시대와 지역의 차이를 초월하면서 절대적이겠죠. 항상 법칙이라는 것은 어, 변하지 않는 것이니까. 그럼 의무론적 윤리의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행위의 무엇보다 무엇을 중시할까요? 결과보다는 행위의 성격 그 자체, 행위의 성격 그 자체가 옳은 행위냐, 선한 행위냐, 악한 행위냐, 성격을 중시한다. 그럼 목적이 좋으면 수단은 정당화될 수 없겠죠. 목적이 좋더라도 수단이 사람을 죽이는 것이나 것이거나 거짓말을 하는 악한 것이라면 어, 그런 수단은 정당화될 수 없다. 옳고 그름의 기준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죠. 항상 나쁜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나쁜 것이다. 의무론적 윤리의 입장에선 대표적인 사상가가 우리가 배우고 있는 칸트입니다. 칸트에 따르면 무엇은 여러 가지 변수의 영향을 받을까요? 행위의 결과는 여러 가지 변수의 영향을 받습니다. 뭐 비가 오는 날이든지 아니면 나를 이제 상대하고 있는 사람이 되게 착한 사람이건 나쁜 사람이건 그런 영향을 받아요. 그런데 행위자의 의지는 오직 나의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행위의 옳고 그름은 오직 내가 책임질 수 있는 영역, 즉 행위자의 의지, 의지에 의해서 결정되어야 한다. 결과는 내가 책임질 수가 없죠. 내가 좋은 의, 의도로 좋은 의지를 가지고 어떤 행동을 했어도 결과가 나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도덕적인 행위는 그러면 행위자의 의지가 도덕적인 행위이다. 옳다, 오직 옳다는 이유에서 의무로 받아들이려는 의지를 우리는 선의지라고 하고요. 인간이 행위를 할 때 가질 수 있는 가장 도덕적인 의지는 역시 선의지입니다. 가장 도덕적인 의지. 그럼 옳은, 의- 옳은 행위는 오직 그것이 옳다는 이유에서 마땅히 해야 할 의무로 받아들이고 따르는 행위이죠. 즉 무엇을 가지고? 선의지를 가지고 한 행위이다. 그럼 선의지로부터 어떤 선이 나오는 거예요. 도덕적인 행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도덕적인 행위의 유일한 근거는 선의지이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하죠. 선의지는 이 세상에서나 이 세상 밖에서나 그 자체로 선한 유일한 것이다. 그럼 칸트의 입장에서 행위를 할 때 결과를 고려해야 할까요? 아니요. 결과 고려하지 말고, 아, 이렇게 하면 어, 기분 나쁠 텐데, 이런 결과 고려하지 말고 그 행동이 옳은 행동이라면 무조건 해야 합니다. 법칙이기 때문에, 도덕 법칙이기 때문에. 자연적 경향성, 자기 이익을 추구하려는 거, 욕구, 동정심과 같은 이런 경향성 때문에 한 행동, 누가 불쌍해서 돈을 주고 도와주고 하는 행동은 도덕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다만 사랑받을 만한 행동이라고는 해요. 그런데 어, 그게 도덕적인 행동은 아닌 거예요. 정직한, 왜냐하면 어, 경향성에 따라서 한 행동이 아니라 선의지에 따라서 한 행동만이 도덕적인 행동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정직한 가격으로 물건을 파는 건 나의 의무야 라고 생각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그렇게 팔아야지 나한테 이익에, 이익이 돼 라고 생각을 해야 할까요? 이게 도덕적인 사람의 생각인 거죠. 의무이기 때문에 선한 행동을 하는 것. 네, 이런 이익, 이런 거, 어, 이런 건 이제 자연적인 경향성. 자연적인 경향성 때문에 도덕적인 행동을 하면 그건 도덕적인 행동이 아닌 겁니다. 자, 그러면 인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 인간은 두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본능적인 욕구랑 이성. 그런데 본능적인 욕구는 동물과 같은 존재도 가지고 있, 죠. 근데 이성은 인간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다른 존재와 다른 점은 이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인간은 이성으로 욕구를 통제할 수 있다. 자, 보자, 봅시다. 인간은 두 가지 특성이 있었죠. 첫 번째 욕구, 그리고 이성. 어, 이런 두 가지 특성에 따라서 인간이 어, 이제 지배를 받는 법칙이 두 가지로 나뉘어요. 또 그래서 자연 법칙이라는 것, 그리고 도덕 법칙이라는 것에 인간은 지배받을 수 있습니다. 인간의 욕구랑 여기 욕구라는 특성과 관련된 법칙이 자연 법칙, 이성이라는 특성과 관련된 법칙이 도덕 법칙입니다. 그 중에서 무엇은 자연의 모든 존재에게 적용되는 법칙일까요? 자연 법칙이죠. 인간만이 따를 수 있는 법칙은 도덕 법칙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인간답기 위해서는 어, 도덕 법칙을 따라야 한다. 그 점에서 이런 법칙, 법칙을 중시하고 있죠. 법칙은 이제 의무와 같은 거니까 의무론을 이야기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예시가 있어요. 이 차 세계대전 어, 당시에 이제 유대인 수용소에 뭐 스무 명 정도 사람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열 명 일로 줄 서라. 그리고 열 명은 저기 남아있어라. 너네들은 지금 가스실에 들어가서 죽을 거다. 라고 했어요. 근데 이 열 명 중에 한 명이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저는 자식도 있고 아내도 있고 돌봐야 할 부모님도 있어요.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했어요. 그랬더니 여기 줄, 죽, 죽는 줄에 서 있지 않았던 이 열 명 중에 한 명 목사님이 제가 저 사람 대신 들어가겠습니다. 해서 이 사람 열로 빠져나오고 목사님이 대신 이제 죽으러 가셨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목사님은 욕구랑 인간이기 때문에 욕구랑 이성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택할 수 있었던 거죠. 자연 법칙을 선택할까, 도덕 법칙을 선택할까. 그 중에서 도덕 법칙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인간다우려면 어, 도덕 법칙을 따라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도덕 법칙에 대해서, 그러니까 인간의 특성 지금 두 가지 알아봤죠. 그리고 그에 따른 법칙 두 가지가 있다. 그 중에서 조금 더 인간에게 중요한 건 도덕 법칙이다. 그럼 도덕 법칙이 구체적으로 무엇일지 보도록 합시다. 인간에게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스피노자는 자유의지가 없었죠. 왜냐하면 자연의 필연적인 인간 법칙에 따라서 자유의지 없이 필연적으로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스피노자에게는 자유의지가 없다. 자, 봅시다. 동물은 자신한테 부과된 자연 법칙만을 따를 수 있어요. 그런데 인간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둘 중에 뭐를 따를까? 자연 법칙, 도덕 법칙 중에 뭘 따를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 즉, 인간은 물론 거부할 수 있는 거예요. 도덕 법칙을. 그런데 거부할 수 있지만 따르기로 선택했으므로 도덕 법칙은 누가 나한테 부과한 걸까요? 나 스스로가 나한테 부과한 것이다. 그러면 진정한 자유란 아무런 제약이 없는 것일까요? 스스로 준칙을 세우고 따르는 것일까요? 스스로 준칙을 세우고 따르는 상태. 그것을 자율이라고 합니다. 스스로 규율한다 라는 뜻이에요. 스스로 도덕 법칙을 세우고 이 도덕 법칙에 스스로 따르는 것, 나 자기 자신을 어, 규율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유, 그것이 바로 자유이다. 그래서 인간은 자율적 존재이다. 왜 그게 자유라고 하냐면 어, 인간의 선택권이 없다면, 만약에 인간이 무조건 자연 법칙만을 따르도록 되어 있다면, 또는 인간이 무조건 도덕 법칙만을 따르도록 되어 있다면 인간은 자유로운 걸까요? 자기 선택권이 없는데? 그렇지 않죠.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자유로운 거죠. 네. 그런데 어, 그래서 이제 인간은 자연 법칙을 선택할 수도 있고 도덕 법칙을 선택할 수도 있지만 자연 법칙 대신 도덕 법칙을 선택할 수 있다. 그런데 자연 법칙보다 도덕 법칙을 선택하는 게 더 어려운 거죠. 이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면 이제 자연 법칙을 따르게 되는 거지만 도덕 법칙은 어, 지금 아까 제가 들었던 예시에서처럼 목사님처럼 자기가 죽고 싶지 않은 자연스러운, 살고 싶은 자연스러운 마음을 억누르고 자유의지로 어려운 결정을 선택을 하는 거죠. 도덕 법칙을 따르겠다는. 그래서 어, 그처럼 어려운 선택을 할 수 있는 존재라는 점에서 인간은 자유로운 존재이다. 스스로 어, 준칙을 세우고 따를 수 있는 자유로운 존재, 자율적인 존재이다. 그래서 칸트에게 자유는 어, 자율과 같습니다. 아무런 제약이 없는 자유가 아니라 스스로 규율하는 것이 바로 자유입니다. 그러면 이런 도덕 법칙은 누가 만드는 걸까요? 내 안에 어떤 이성, 실천 이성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이다. 도덕 법칙은 인간의 특성 중 뭐랑 관련되는 거였죠? 이성과 관련되는 법칙이었죠. 그런데 인간의 이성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순수 이성이라고도 하고 이론 이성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실천 이성이 있다. 대상을 인식하는 것과 관련된 이성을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이성, 이론 이성이라고 하고, 도덕적인 행위를 할 수 있는 능력과 관련되는 이성을 실천 이성이라고 한다. 도덕적인 행위를 할 수 있는 능력. 행위, 실천적인 거죠. 그래서 실천 이성이라고 한다. 도덕 법칙을 만드는 것은 내 안의 이성, 그 중에서도 실천 이성이다. 어, 지금 이성 중시하고 있죠. 그래서 실천 이성 중시하는데 어쨌든 이성을 중시하는 거니까 이성주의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 지금 여기까지 알았어요. 도덕 법칙은 누가 만드느냐? 인간의 실천 이성이 만든다. 그럼 이 도덕 법칙은 어떻게 생긴 걸까? 어떤 형태를 하고 있을까? 보도록 합시다. 도덕 법칙은 정언 명령의 형태를 지녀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 도덕 법칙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욕구를 극복해야 됐죠. 그런데 욕구는 어떻죠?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여러분 식욕 같은 거 생각해 보세요. 엄청 강력하죠? 이런 욕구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도덕 법칙이 마찬가지로 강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도덕 법칙은 명령이나 의무의 형태를 지녀야 합니다. 이렇게 강력한, 무조건 해야 한다와 같은 강한 형태를 지녀야 한다. 그래서 만일 뭐뭐 하려면 뭐뭐 하라와 같은 조건이 있으면 가언 명령, 무조건 뭐뭐 하라와 같은 조건이 없으면 정언 명령입니다. 그래서 도덕 법칙은 강력한 정언 명령의 형태를 지녀야 된다. 그래서 신에게는 도덕 법칙이 어떤 형태로 나타나느냐, 정언 명령이나 명, 의무의 형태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은 강력한 욕구를 극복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거 없고 신에게는 도덕 법칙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신한테는 강력하게 강제하, 강제하는 형태의 도덕 법칙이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도덕 법칙의 형태가 정언명령이라는 것까지 알았고요. 이번엔 그런 정언명령을 정언명령의 형태를 지닌 도덕 법칙을 만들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될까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뭘까요? 보편주의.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극복하고 모두에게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그런 조건을 보편화 가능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내 의지의 격률이 언제나 동시에 보편적 입법의 원리가 될 수 있도록 행위하라. 이 말이 뭐냐면 어, 나의 의지, 나의 의지의 법, 법칙. 어, 내가 의지하는 것. 나는 어, 내가 원할 때 거짓말을 하고 싶어 라는 법칙을 세웠다고 합시다. 그런 법칙이, 그런 격률이 언제나 동시에 보편적인 법칙이 될 수 있을까? 입법의 원리, 그냥 법칙이 될 수 있을까? 어떤 사람이든 원할 때마다 거짓말을 해도 좋다라는 법칙을 모든 사람들이 따라도 괜찮을까라는 것을 어, 탐구해보는, 검토해보는 거죠. 근데 그러면 법칙이 될 수 없죠. 그런 법칙은 어, 법칙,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면 모든 사람이 내킬 때마다 거짓말을 한, 한다면 그런 세상은 엉망이 되겠죠. 그래서 보편적인, 보편화 가능성의 어, 조건에 어긋난다. 그래서 그런 법칙은 도덕 법칙이 될 수 없다. 그럼 두 번째 조건 봅시다. 인격주의라고도 표현이 되는데요. 인간은 절대적인 가치를 지닌 존재로서, 인격체로서 그 자체가 무엇이다? 목적이라고 보는 그런 조건입니다. 그래서 인간 존엄성의 조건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너 자신과 다른 모든 사람의 인격을 수단으로, 단순히 수단으로 대하지 말고 언제나 동시에 목적으로 대하도록 행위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보편화 가능성을 통과한 도덕 법칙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음, 인격주의. 모든 사람은 어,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한다 라는 보편, 어, 도덕 법칙을 세웠다고 해봅시다. 그럼 첫 번째 검토, 보편화 가능한가요? 모든 사람은 다른 사람을 어, 도와야 한다. 그렇죠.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이 이런 법칙을 지킨다, 지키는 것을 우리는 어, 승낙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보편화 조건은 어, 네, 통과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인간 존엄성의 조건을 통과하는지 봅시다. 모든 사람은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한다. 인간 존엄성의 어, 조건을 통과하죠. 돕는다는 것 자체가, 다른 사람을 돕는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이 어, 힘들지 않도록, 그 사람이 인격체로, 인격체를 가진 사, 그 사람을 인격체로서 존중하기 때문에 돕는 것이겠죠. 그래서 인간 존엄성의 조건도 통과한다. 그러면 모든 사람을 도와라, 도와야 한다 라는 도덕 법칙은 도덕 법칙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통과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 언제나 동시에 목적으로 어, 대하도록 행위하라라는 거예요. 언제나 동시에라는 의미가 무엇일까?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해볼게요. 인간은 다른 모든 사람의 인격을 어, 언제나 항상 수단으로 항상 대해서는 안 되는가?
여러분 뭐라고 대답할 것 같나요? No라고 대답할, 아니라고 대답할 것 같죠? 어, 아, yes라고 대답할 것 같죠? 그런데 no입니다. 항상 수단으로 대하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수단으로 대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인간은 신과 같은 완벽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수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식당이나 미용실에서 밥을 먹고 머리를 잘라주시는 그런 서비스를 받고 했을 때 그 이제 그런 주인분들에게 나는 그분들을 어떻게 보면 수단으로 쓴 거예요. 나의 바, 나의 몸을 이제 내가 밥을 먹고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수단. 내가 머리를 자르고 어, 정돈된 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수단으로 쓴 겁니다. 그런데 이제 수단으로 써도 돼요. 그런데 빠뜨리면 안 되는 것이 언제나 수단으로 생각하면서도 동시에 목적으로 대하, 대해야 합니다. 그래서 수단으로 생각하는데 목적으로 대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수단으로 쓰는데 목적으로 또 대한다. 동시에 목적으로도 대한다. 그러면 괜찮은 겁니다. 그래서 수단으로 쓰는 대신에 목적으로 대하지 않는 이런 경우에는 뭐가 있느냐. 음, 식당에서 밥 먹고 막 카드 이렇게 던지면서 계산하라고 주고 막 이렇게 어 뭐랄까 뭐 머리 자르고 나서 감사합니다라는 말 안 하고 뭐 당연히 내가 돈 냈으니까 잘라줘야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 그 사람을 나랑 똑같은 인격을 가진 어떤 인격체로 존중하는 것, 목적으로 봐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어떤 기계처럼 내 머리를 잘라주는 기계, 어, 밥을 해주는 기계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 경우에 그러지 말라는 말인 겁니다. 그래서 언제나 동시에 목적으로 대하도록 행위하라는 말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수단으로 대해도 되는데 동시에 목적으로도 대해야 한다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칸트, 네, 다 보았네요. 네, 교과서도 한번 봅시다. 네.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할 의무에 따라서 옳고 그름을 판단해야 한다는 것을 의무론이라고 한다. 음, 의무론은 행위의 결과보다 동기를 중시한다. 행위를 하는 이유가 중요하다는 것이다. 그리고 의무론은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다고 본다. 거짓말을 하거나 약속을 어기는 것은 어떤 경우에도 옳지 않은 것이므로 선의의 거짓말과 같은 좋은 목적을 위해서라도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대표적인 게 칸트인데 칸트는, 칸트는 자연에는 자연 법칙이 있듯이 인간의 마음에는 도덕 법칙이 있다. 두 가지 법칙을 이야기한 거죠. 근데 도덕 법칙은 우리의 실천 이성이 세운 것이다. 근데 실천 이성은 무엇이었냐면 마땅히 해야 할 바를 생각하고 그것을 스스로의 의지로 결단하는 능력, 되게 행동하는 능력, 실천하는 능력을 이야기한다. 그래서 인간은 자신의 욕구를 극복하고 실천 이성이 스스로에게 부과하는 명령, 즉 도덕 법칙을 따를 수 있다. 그 점에서 자율적인 존재라고 보았다.
그래서 인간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죠. 욕구를 따를 수도 있고 이성을 따를 수도 있습니다. 즉 자연 법칙을 따를 수도 있고 어, 도덕 법칙을 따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유의지로 우리 인간이 가진 자유의지, 의지의 자율성, 자율, 의지의 자유를 발휘해서 이거 대신에 이것을 선택할 수 있다. 그런데 이런 도덕 법칙은 내가 스스로 만들어서 스스로 따르는 것, 스스로 규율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유의지를 발휘하는 것을 이제 자율이라고 하고 인간을 자율적인 존재라고 한다. 이런 자율적인 존재로서 인간은 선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의지는 무엇이냐? 아까 이제 학습지에서 봤죠. 이 세계 밖에서까지라도 아무런 제약 없이 선하다고 생각될 수 있는 건 오직 선의지뿐이다. 선의지만이 어, 선한 것이다. 어떤 아, 네, 이렇게 그냥 보고 넘어갈게요. 선의지는 무, 절대적이고 무조건적으로 선한 것으로 옳은 행위를 오로지 그것이 옳다는 이유에서 받아들이고 따르려는 마음가짐이다. 즉 어떤 것이 도덕 법칙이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의지이다. 그래서 음, 어떤 것이 나한테 유이익, 이익이 되기 때문에 또는 어떤 것이 어떤 사람이 너무 불쌍한 동정심 때문에 어떤 착한 행동을 한다면 어, 그거는 선의지에 따라서 행동한 게 아니라 자연적인 경향성에 따라서 한 행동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행동은 도덕적인 행동이 아니라 그냥 사랑받을 만한 행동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선한 선의지에 따른 행동만이 선의지에 따른 행동만이 도덕적이고 선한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의무이기 때문에 하는 행동. 칸트는 선의지에서 비롯된 의무에 따른 행위만이 도덕적 가치를 지닌다고 주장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그것이 나의 의무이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의무에서 비롯된 행위가 도덕적인 거다. 이 상인이 도덕적인 상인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도덕 법칙은 인간에게 명령으로 다가온다. 인간은 본능적인 욕구를 지녀서 강력한 명령을 제시해야 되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런 명령의 형태는 이제 정언 명령이다. 정언 명령의 핵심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보편화 가능성 그리고 두 번째로 인간 존엄성의 조건이다. 그래서 도덕적 의무의 핵심은 준칙의 보편화 가능성, 인간 존엄성 두 가지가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봅시다. 나는 과연 거짓 약속이라는 것이 의무에 맞는가 하는 이 과제에 대한 답을 어, 제시하기 위해서 나 스스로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나는 나의 준칙이 보편적인 법칙으로 타당해야 한다는 것에 정말로 만족할 것인가? 보편화 가능성에 얘가 이 거짓 약속을 하지 말아라 라는 도덕 법칙이, 거짓 약속이라는 도덕 법칙이 어, 보편화 가능성에 맞느냐라는 것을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는 누구든 그가 거기에서 다른 방도로는 벗어날 수 없는 곤경에 처해 있다면 진실하지 못한 약속을 할 수도 있다고 정말 나한테 말할 수 있을까?
어떤 상황이 정말 피치 못한 상황이라면, 그 사람이 곤경에 처해 있다면 거짓 약속을 할 해도 되지라고 나는 생각할 수 있을까? 질문을 스스로한테 하는 거죠. 즉, 어떤 상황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거짓 약속이 해도 좋다라는 도덕 법칙으로 될 수 있을까? 보편적 법칙이 될 수 있을까? 라는 걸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그렇게 물어보았을 때 거짓 약속은 보편적 법칙이 될 수 없다. 왜냐면 어떤 곤경에 처한 상황이 서로 다른 사람들이 거짓으로 약속을 해도 된다. 어, 자기 상황에 따라서 거짓 약속을 해도 된다라는 법칙이 보편 법칙이 되면 우리는 도도, 도저히 약속이란 걸 할 수가 없겠고 서로가 서로를 믿을 수 없겠고 그런 세상은 엉망이 되어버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보편 법칙이 될 수 없다. 그래서 도덕 법칙, 정언 명령으로 이런 거짓 약속을 어, 세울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검토를 첫 번째로 해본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이 어, 인간 존엄성의 조건이었죠. 의지의 자율성이 인간 존엄성의 근거가 된다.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고 어, 그런 자유의지로 도덕법칙을 선택할 수 있는 존재라는 점에서 대단한 존재이다. 인간 존엄성을 가지, 가진 어, 존재가 되는 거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어, 했습니다. 그래서 칸트의 내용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